뜬 건가?
여기 오른쪽 그거 아니야 그냥?
아니야 아니야, 원 안에 있는 거 내가 봤어.
노란 핑 나무.
아까 기절 뜨는데. 연막.
어, 연막이다. 이백육십에 연막.
뒤졌나 보다.
형 이쪽으로 와. 아, 오케이 오케이.
이백육십 연막, 연막 있고. 어, 뭐야. 야, 내가 기절시킨 애.
아, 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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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려.
내가 기절시킨 애 안 죽, 안 죽었어. 그걸 살렸네.
에잉?
살렸네, 그거를.
죽었나 보네. 방금 경박사 뜬 게 쟤였나 보네.
확인.
야, 왼쪽 끝에. 왼쪽 끝에.
이백사십오 하나 뛰어요 저기.
키를. 왼쪽 하나 더 있어.
야, 사 대 사다 이거.
왼쪽에 하나 더 있어.
오케이.
아니야, 그 사 대 사 절대 아니야.
야, 왼쪽에 뛰었어. 왼쪽 끝에. 여기 여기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내가 볼게.
아, 수류탄이 없네. 아씨.
연막 간다.
한 대. 야, 원바퀴다 쟤.
핑핑님 제가 오른쪽 보고 있을게요.
오케이.
어, 뭐야?
뭐야, 뭐야, 뭐야.
이백육십, 이백육십.
기절.
이거 이거 이 대 일 대 일이에요.
하나 들어가야 돼.
뛴다, 하나.
사 대 사 대 이 대 일 대 일.
하나, 하나 뛴다.
에스엘알 에스엘알.
앞에 바위 하나 이백육십.
하나 기절. 하나 킬.
오케이.
오케이.
하나 또 기절.
어, 연막 안에 있어,
연막 연막 안에 하나 잡았어요.
아, 연막 마,
나무 뒤, 나무 뒤.
어, 나왔다.
마봤지 방금. 아, 통구메타 간다. 나와 나와 나와. 통구메타 간다.
맞아.
화염병 붙였어. 끝났어. 십이 킬.
나이스.
좋았어.
와, 지렸다.
아, 그냥 내, 야, 냅두지 그냥 통구이백에. <laughs> 통구이백 그냥 냅두지.
야, 진짜 이거 캐리다. 씨발 십이 킬.
헤헤, 사 킬.
아니, 그냥 냅두면.